네, 완주의 라임음악학원 장현입니다. 왜냐면 옆에 제가 눈으로 확인을 했거든요. 미술학원이 어떻게 이렇게 칸막이가 쳐졌는지를 보고 나서 그냥 확신하고 그냥 막 의뢰를 했어요. 안 되는 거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냥 아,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원장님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요? 라고는 말씀 안 하시고요. <laughs> 아, 그거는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제 스타일에는 나쁘지는 않더라고요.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얘기하고 그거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선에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는 게 더 저한테는 좋았어요. 저처럼 학원을 오픈하고 싶은데 인테리어를 어떻게 해야 될까 많이들 망설이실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저도 처음에는 망설였는데 믿고 한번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분들도 좀 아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촬영에 임하게 됐습니다. 정말 제가 현장에 와서 봤을 때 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믿고 맡길 수 있을 만큼 제가 현장에 없어도 눈으로 안 보고 있어도 신뢰가 갈 정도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화이팅입니다.